안녕하세요. 오늘은 금리와 채권 수익률 곡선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금리가 주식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까요? 금리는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금리가 상승하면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여 수익성이 악화되고 이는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리가 하락하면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감소하여 수익성이 개선되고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채권 수익률 곡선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채권 수익률 곡선은 만기가 다른 채권들의 수익률을 연결한 선으로 시장의 미래 금리 전망과 경제 상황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지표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익률 곡선이 가파르다는 것은 단기 금리에 비해 장기 금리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경제 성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반영합니다. 반대로 수익률 곡선이 평평하거나 역전된다는 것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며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익률 곡선 역전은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높아지는 현상으로 시장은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주식 매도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익률 곡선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경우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식시장이 활기를 띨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리와 채권 수익률 곡선 변화에 대한 이해는 투자 전략 수립에 매우 중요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릴 때 이러한 요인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